고당도 플랫폼. 자, 이제 보라의 피티점은 그 신부장을 백 퍼센트 신뢰해갖고 한번 맡겨보려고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저 뭐야 전체적인 뭐 시스템은 다 그냥 세팅이 돼 있습니다. 하지만 내가 그 신부장을 맡기는 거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한다는 거죠. 어, 뭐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 플랫폼적인 측면은 어, 신부장이 건들지 못하지만 그냥 운영적인 측면은 그냥 백 퍼센트 맡겨주려고요. 어, 내가 봤을 때 뭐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 디티점도 뭐 정일형이 프리랜서 채가 잘하고 잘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러면 이제 가장 이게 문제점이 되는 고림 플랫폼인데, 아, 남자 직을 하나 뽑자니 좀 애매하고 마땅하게 한 명 생각은 있는데, 아, 그게 맞는 방식인지, 응? 뭐 첫 번째, 아, 그, 그렇죠. 그거는 이제 좀 더 생각해보고, 일단은, 음, 성환아, 네가 지금 해야 될 거는 고림 플랫폼을 완전히 플랫폼화 만드는 거다. 어, 윤영이하고 은지가 뭔가 그냥 할 수 있게끔 안전 시스템 하려고요. 어, 뭐 쉽게 얘기하면 이노베이션적인 매장 만들기를 해보려고, 혁신적인 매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내가 하여튼 지금 어느 정도 많이 설계를 해가지고 지금 다 했거든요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일단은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확실하게 한번 해보려고요. 내가 그 뭐라 해야 되나, 지금 무언가를 다시 한 명을 이렇게 딱 하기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사람을 막 뽑아가지고 한다는 거는 안 맞는 거야, 내가 봤을 때. 차라리 그 에이피티즘을 조금 뭐 조금 하여튼간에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공격적인 것보다는 조금 늦춰서 하고, 어, 여기 고림 플랫폼을 먼저 혁신화 시켜 가지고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 사람을 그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조직을 만드는 방식으로. 일단은 어, 수요일 날 방풍막이를 쳐니까 그 제대로 한번 해보겠어. 어, 일단은 계산이 섰어. 이제 한번 보자고요. 내가 나의 이 엄청난 어마어마한 위대한 능력을 한번 증명하겠어. 내가. 응. 여자 두 명이 그냥 뭐 일억 한 일억 이상 팔아도 그렇게 힘들지 않, 않을 정도의 매장을 만들겠어. 철저하게 완전히 그 플랫폼에 최적화된, 응? 이노베이션 매장을 한번 보여주겠어. 내가. 보자고.